이제 이어서 발표될 사역은 와우 코딩 사역인데요. 와우 코딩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다음 세대 성경 교육에 대한 새로운 시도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FMC IT 성교사이신 박준호 IT 성교사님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와우 코딩 담당자 박준호 IT 성교사입니다. 와우 코딩은 성경 안에 내용 또 캐릭터 배경 등을 와우 스토리라는 어, 그림 성경에 있는 그림들을 가지고 코딩을 이용해 어, 게임을 만들거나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성경을 배우도록 하는 그러한 어, 교육 프로그램을 얘기합니다. 저희 어, 와우 코딩은요 지금 어떤 큰 전환기에 마, 그 있는데요 하나는 리트러시 클래스라는 온라인 어, 와우 코딩 교육이 하나 지금 정기적으로 하는 것이 있고요. 그래서 온라인 쪽으로 저희 와우코딩이 지금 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와우코딩 어, 교재가 1.0이 개발된 이후에 지금 와우코딩 교재 2.0이 개발 중에 있습니다. 어, 장기적으로는 미래의 성교 교육과 교회 교육으로서 어, 기존의 어완하나 매빗 같은 코딩 교회 교육으로 키워나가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 이제 영상을 하나 보시겠는데요. 아, 사역했던 사진들을 모아서 재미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어떠한 뭐 메시지를 전달하기 보다는 아 우리가 이런 프로그램을 해요 이렇게 재미있게 하고 있습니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이 끝난 후에 소그룹 모임 때 어떤 사역 중심으로 어떻게 사역을 해나가야 할지 또 와우 코딩의 비전을 어떻게 함께 만들어 갈지에 대해 자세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합니다. 이제 보실까요? book when turn the page. Let me take the mic. I wanna testify how I was dead and then I came to life. No more living in the dark of night. Now everything's alright. I've been changed. Put my hands in the air, cause I know you're there.